아이고, 두꺼비가 이제 이렇게 비가 오니까 이렇게 나타났어요. 응? 야, 두꺼비가 최근 들어서 이제 처음 보네요. 이거 크잖아요, 이게. 응? 아이고, 이 두꺼비, 두꺼봐, 두꺼봐. 헌집 줄게, 새집 달라 그런 노래가 있잖아요. 응? 그 두꺼비 같아요. 아이고, 응? 어이구, 가라, 얼른 풀속으로 가라. 풀속으로 가. 어? 가란 말이야. 아이고, 자세히 내가 보여드릴까요? 아이고, 이게 이 두꺼비가 독이 있다.